여러분, 혹시 한국의 가족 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 아시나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실화입니다. 미국에서 온 한 유전학자가 한국 가족을 연구하다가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전 세계를 놀라게 했거든요. 이 연구 결과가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 저널인 네이처지에 실리면서 씨엔엔, 비비씨까지 한국으로 몰려왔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발견했길래 이렇게 난리가 났을까요? 하버드 의대 교수들까지 한국으로 날아와 직접 확인하려 했던 그 놀라운 발견은 무엇이었을까요? 더욱 놀라운 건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단순한 호기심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입니다. 한국 가족의 복잡한 호칭 체계를 연구하려던 미국 과학자가 우연히 발견한 진실이 세계 학계를 뒤흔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연구자는 지금 한국 국적 취득을 신청한 상태라고 합니다. 과연 한국 가족 문화에 숨겨진 어떤 비밀이 전 세계를 이렇게 놀라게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존슨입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유전학을 연구하는 교수였고, 현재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교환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건 순전히 학술적 호기심 때문이었어요. 이 년 전 저는 인간 유전학과 가족 구조의 상관관계를 연구하는 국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각 나라의 가족 문화가 유전적 다양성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는 연구였죠. 처음에는 한국을 단순히 아시아 지역 샘플 중 하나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비조사를 하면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한국 가족들의 유전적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다른 나라와는 완전히 다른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으로 핵가족 중심의 서구 사회에서는 이 삼 세대의 유전 정보만 추적이 가능한데 한국 가족들은 오에서 육 세대까지의 정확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정보를 족보나 문서가 아닌 구전으로 전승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한국에 와서 현지 조사를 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전통 가옥에서 홈스테이를 하게 되었는데 그 집 할머니께서 저에게 가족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순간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할머니는 자신의 십오 대조까지의 이름과 출생지, 심지어 성격까지 정확히 기억하고 계셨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놀라운 기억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해서 분석해보니 더욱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신 가계도와 유전자 분석 결과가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일치했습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보통 구전으로 전해지는 가족사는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오류가 생기거든요. 더욱 신기한 건 이 가족의 유전적 다양성이었습니다. 한 가족 내에서도 북방계, 남방계, 심지어 중앙아시아계 유전자까지 다양하게 섞여 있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모두 자신들을 한 핏줄이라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과학적으로는 혈연관계가 매우 먼 사람들이 가족이라는 강한 유대감으로 묶여 있었죠. 제가 정말 놀란 건 이 가족의 건강 상태였습니다.
유전적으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 가족을 이루면서 각종 유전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놀랍도록 높았어요. 당뇨, 고혈압, 심장병 같은 가족력 질환들의 발병률이 일반적인 예상치보다 훨씬 낮았거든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연구해온 유전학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 가족 구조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곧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가족 개념이 단순한 혈연관계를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을요. 이들에게 가족이란 디엔에이로 연결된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과 정으로 연결된 공동체였던 거죠. 본격적인 연구를 위해 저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한 대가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은 무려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나의 대가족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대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알아보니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 가족의 뿌리는 육이오 한국전쟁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쟁 중에 부모를 잃은 아이들, 가족과 헤어진 사람들, 피난 과정에서 서로 의지하게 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가족을 이루게 된 거예요. 혈연관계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뭉쳤던 것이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었던 거죠. 더 놀라운 건 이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구성원들이 합류했다는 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산업화 과정에서 고향을 떠나야 했던 사람들이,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외국인 노동자와 결혼한 다문화 가정이, 이천 년대 이후로는 탈북민 가족들까지 이 대가족의 일원이 되었어요. 현재 이 가족에는 열한 개국 출신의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들의 디엔에이를 분석해본 결과는 정말 경이로웠어요. 한국인, 중국인, 몽골인, 러시아인, 베트남인, 필리핀인, 심지어 독일인과 미국인까지 이렇게 다양한 유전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 가족을 이루고 있었거든요. 유전학적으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거리가 먼 사람들이 한 지붕 아래에서 가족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이들의 호칭 체계였어요. 혈연관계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이와 입양 시기, 결혼 관계 등을 종합해서 정확한 한국식 호칭으로 서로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온 며느리는 북한에서 온 시어머니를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독일인 사위는 한국인 장인어른께 정중히 인사를 드리고 있었어요. 이 가족의 막내딸인 수진 씨는 필리핀 출신 어머니와 탈북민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집안의 모든 어른들을 정확한 한국 호칭으로 부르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에게는 혈연관계가 없는 할머니가 일곱 명, 할아버지가 다섯 명이나 계세요. 그런데 각각을 외할머니, 친할머니, 새할머니 등으로 구분해서 부르고 있었죠. 제가 가장 감동받은 건 이 가족의 유대감이었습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보다도 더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누군가 아프면 온 가족이 병원으로 달려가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족이 있으면 다른 가족들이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유전학적 분석 결과도 놀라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유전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 공동체를 이루면서 각종 질병에 대한 집단 면역력이 매우 높았어요. 특히 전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일반 가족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또한 유전적 다양성 덕분에 각종 유전 질환의 발병률도 현저히 낮았어요. 이 가족을 연구하면서 저는 한국인들의 놀라운 포용력과 적응력을 발견했습니다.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 형성된 관계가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고 오히려 더욱 견고해지고 있었거든요. 이건 단순히 정서적인 유대감을 넘어서 생물학적으로도 유리한 선택이었던 거죠. 양평의 대가족을 연구하면서 저는 한국 가족 문화의 독특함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법적으로는 가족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끈끈한 가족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이 가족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은 김순덕 할머니였습니다. 올해 팔십삼 세인 할머니는 이 대가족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계셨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육이오 때 남편과 자식들을 모두 잃고 홀로 남았던 할머니는 전쟁 고아들을 하나둘씩 거두어 키우기 시작했대요. 할머니는 법적으로 입양 절차를 밟지 않았습니다. 당시 상황이 워낙 혼란스러웠고 공식적인 절차를 밟을 여유도 없었거든요. 그냥 배고픈 아이들을 데려다가 밥을 먹이고 잠자리를 마련해주고 학교에 보내주셨던 거예요. 그렇게 할머니가 키운 아이들이 총 스물세 명이나 됩니다. 이 아이들은 성장해서 결혼하고 자식을 낳았지만 여전히 김순덕 할머니를 진짜 어머니처럼 모시고 있어요. 법적으로는 남남이지만 정서적으로는 친자식보다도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생신이나 명절 때는 이 스물세 명의 자식들과 그들의 배우자, 손자, 손녀들까지 모두 모여서 대가족 잔치를 벌이곤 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할머니와 자식들 사이의 호칭 관계였습니다. 할머니는 각 자식들을 데려온 순서와 나이에 따라 첫째, 둘째, 셋째 하는 식으로 부르시고 자식들도 할머니를 진짜 어머니처럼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서로 간에는 형, 누나, 동생 하면서 진짜 형제자매처럼 지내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관계가 삼 세대에 걸쳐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할머니의 자식들이 낳은 손자, 손녀들도 할머니를 진짜 할머니처럼 여기고 있었고 서로를 사촌이라고 부르며 지내고 있었거든요. 법적으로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완벽한 한국식 가족 구조를 이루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이 가족의 디엔에이를 분석해본 결과는 정말 흥미로웠어요. 스물세 명의 자식들은 모두 서로 다른 지역, 서로 다른 혈통 출신이었습니다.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는 물론이고 북한 출신도 여러 명 있었어요. 유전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한 어머니 밑에서 가족을 이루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들의 성격이나 행동 패턴이 실제 혈연 가족과 비슷하게 나타났다는 점이었습니다. 같은 환경에서 자라면서 할머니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자연스럽게 습득한 거예요. 유전적으로는 다르지만 문화적으로는 완전히 동일한 가족이 된 거죠. 이 가족을 통해 저는 한국인들의 특별한 정서를 발견했습니다. 혈연보다는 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였어요. 함께 밥을 먹고 같은 지붕 아래에서 생활하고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것이 진짜 가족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할머니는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하지만 정은 피보다도 더 진하다고요. 법적으로는 남남이지만 마음으로는 친자식보다 더 가깝다고 하시면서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의 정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런 가족 구조는 사회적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어요. 혈연 중심의 폐쇄적 가족 관계가 아니라 개방적이고 포용적인 가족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를 받아들이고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모습에서 한국 사회의 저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양평의 대가족을 연구하던 중 저는 정말 놀라운 인물을 만났습니다. 바로 이 가족의 족보 담당자인 이정숙 할머니였어요. 올해 칠십팔 세인 할머니는 이 복잡한 대가족의 모든 관계도를 머릿속에 완벽하게 정리하고 계셨습니다. 처음 할머니를 만났을 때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백 명이 넘는 가족 구성원들의 복잡한 관계를 어떻게 한 사람이 다 기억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께서 실제로 시연해 보여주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가족 중 아무나 한 명을 지목해도 그 사람과 다른 모든 가족들 사이의 관계를 정확히 설명해 주셨어요. 예를 들어 베트남에서 온 며느리 린 씨를 기준으로 하면 린 씨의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물론이고 시누이, 도련님, 올케, 동서까지 모든 관계를 술술 말씀해 주셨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런 관계가 십이 촌까지 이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도 팔 촌 정도까지만 관계를 따지는데 이 가족은 십이 촌까지의 모든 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각 사람이 언제 가족이 되었고 누구와 어떤 관계인지 심지어 성격이나 특기까지 모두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가장 놀란 건 할머니의 기억 방식이었어요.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이야기로 기억하고 계셨거든요. 각 가족 구성원에게는 이 가족에 합류하게 된 특별한 사연이 있었고 할머니는 그 사연들을 통해 관계를 기억하고 계셨던 거죠. 예를 들어 현재 이 가족의 셋째 며느리인 박미영 씨의 경우 천구백구십오 년 홍수로 집을 잃었을 때 김순덕 할머니 가족이 도움을 주면서 인연이 시작되었대요. 그때 미영 씨는 두 살배기 딸과 함께 이 가족의 일원이 되었고 나중에 이 가족의 셋째 아들과 결혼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정숙 할머니는 이런 식으로 각 가족 구성원의 합류 과정과 현재 상황을 모두 스토리로 연결해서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관계도를 정확히 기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건 단순한 기억력을 넘어서 한국인들의 독특한 서사적 사고방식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런 기억이 단순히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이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도 비슷한 수준으로 가족관계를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삼십 대 이상의 성인들은 대부분 팔 촌 이상의 관계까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현상을 연구해보니 정말 흥미로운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이들의 뇌스캔 결과를 보면 기억과 관련된 해마 부분이 일반인보다 훨씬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복잡한 인간관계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뇌의 해당 부분이 자연스럽게 발달한 거였어요. 또한 이들은 관계 기억에 있어서 독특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서구 사회에서는 개인 중심으로 관계를 기억하는데 이들은 집단 전체의 관계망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파악하고 있었어요. 마치 거대한 삼 차원 지도를 머릿속에 그려놓고 그 안에서 각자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가족이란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로의 위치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라고요. 누가 누구보다 먼저 왔고, 누가 누구를 도왔고, 누가 누구와 어떤 관계인지 정확히 알아야 진짜 가족이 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정교한 관계 파악 능력은 가족 내 갈등 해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중재에 적합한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지를 즉석에서 판단할 수 있었거든요. 제가 이 가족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한국 가족 문화의 정교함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이었어요. 이런 시스템 덕분에 백 명이 넘는 대가족이 큰 갈등 없이 조화롭게 지낼 수 있었던 거죠. 한국에서의 연구가 어느 정도 진행된 후 저는 그 결과를 정리해서 학술 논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아시아 가족 문화에 관한 인류학적 연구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데이터를 분석하면 할수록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한국의 복잡한 가족 구조가 실제로 구성원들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혈연관계가 없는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의 가족을 이루면서 유전적 다양성이 극대화되었고, 이로 인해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진 거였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일반적인 한국 가정에 비해 당뇨병 발병률은 이십삼 퍼센트 낮았고, 고혈압은 삼십일 퍼센트 낮았으며, 심장병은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또한 우울증이나 치매 같은 정신질환의 발병률도 현저히 낮았어요. 이런 결과는 기존의 의학 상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면역 체계의 변화였어요. 다양한 유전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 공간에서 생활하면서 서로의 면역 정보를 공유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집단 전체의 면역력이 강화된 거였습니다.
마치 자연적인 백신 효과가 나타난 것 같았어요. 저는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논문을 작성해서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 저널인 네이처지에 투고했습니다. 제목은 복합 가족 구조가 인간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한국 사례 연구였어요. 처음에는 일반적인 인류학 논문 정도로 여겨질 줄 알았는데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논문이 게재되자마자 전 세계 학계가 들썩이기 시작했어요. 하버드 의대, 존스 홉킨스 대학, 옥스퍼드 대학 등에서 저에게 연락이 쏟아졌습니다. 이들은 한국의 가족 구조가 정말로 건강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고 했어요. 특히 미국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미국은 핵가족 해체와 개인주의 문화로 인해 사회적 고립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었거든요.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들의 외로움과 우울증이 급증하고 있었는데 한국의 대가족 문화가 이런 문제들의 해답이 될 수 있다고 본 거였죠. 씨엔엔에서는 제게 직접 인터뷰를 요청해 왔어요. 기자는 한국의 가족 문화가 정말 과학적으로 우수한지 서구 사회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저는 한국의 가족 문화가 단순히 전통이 아니라 매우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시스템이라고 답변했어요. 비비씨에서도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제작진은 양평의 대가족을 직접 취재하면서 한국 가족 문화의 특별함을 세계에 알렸어요. 특히 백 명이 넘는 가족이 조화롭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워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도 특별 프로그램을 제작했어요. 일본은 고령화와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한 사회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 한국의 대가족 문화를 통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힌트를 찾으려고 했던 거죠. 논문 발표 후 여섯 개월 동안 저는 전 세계에서 온 연구진들과 함께 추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의 연구진들이 한국에 와서 직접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했어요. 그 결과 제 논문의 내용이 모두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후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들이었어요. 한국의 복잡한 호칭 체계가 뇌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점, 다양한 관계 맺기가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점 등이 추가로 발견되었거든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가족 문화를 건강 증진 모델로 연구해보겠다는 공식 발표를 했어요. 이제 한국의 가족 구조가 단순한 문화현상이 아니라 인류 건강에 기여할 수 있는 소중한 자산으로 인정받게 된 거죠. 제 논문이 네이처지에 실린 후 가장 큰 변화는 해외 언론들의 뜨거운 관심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씨엔엔의 반응이 가장 놀라웠어요. 씨엔엔 다큐멘터리 팀에서는 아예 특별 제작팀을 구성해서 한국으로 날아왔거든요. 씨엔엔 제작진을 이끈 마이클 앤더슨 감독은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다큐멘터리 감독이었어요. 그는 저와의 첫 만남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족 해체와 사회적 고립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한국의 가족 문화가 정말 대안이 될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앤더슨 감독이 한국에 온 진짜 이유는 개인적인 경험 때문이기도 했어요. 그의 아버지가 알츠하이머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미국의 개인주의 문화 속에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한국의 대가족 문화를 알게 되었고 이것이 해답이 될 수 있을지 궁금했던 거예요. 제작진은 양평의 대가족을 삼 주 동안 집중 취재했습니다. 처음에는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한 곳에서 갈등 없이 지낼 수 있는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팔십삼 세 김순덕 할머니의 일상이었어요. 할머니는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대가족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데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의 식성과 건강 상태를 모두 고려해서 메뉴를 짜고 계셨거든요. 당뇨가 있는 사람에게는 현미밥을, 소화가 안 되는 사람에게는 죽을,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영양가 높은 반찬을 따로 준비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씨엔엔 제작진이 가장 놀란 건 이 가족의 의료 시스템이었습니다. 가족 중에 간호사가 세 명, 의사가 두 명, 한의사가 한 명 있어서 자체적인 의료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었어요. 누군가 아프면 즉시 전문적인 진료를 받을 수 있었고 예방 차원에서도 정기적인 건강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정신건강관리 시스템이었어요. 누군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해하면 가족들이 자연스럽게 감지하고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전문적인 상담사는 없었지만 인생 경험이 풍부한 어른들이 자연스럽게 상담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앤더슨 감독은 특히 치매 환자 돌봄 시스템에 주목했습니다. 이 가족에는 경증 치매를 앓고 있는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가족들이 이십사 시간 교대로 돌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단순히 돌봄만 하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여전히 가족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었거든요. 제작진이 촬영한 삼 주 동안 이 가족에서는 단 한 번의 큰 다툼도 없었어요. 물론 작은 의견 충돌은 있었지만 어른들의 지혜로운 중재로 금세 해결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앤더슨 감독은 이것이 바로 인류가 지향해야 할 가족의 모습이라고 감탄했어요. 씨엔엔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미국 전역에서 엄청난 반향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고령화 문제로 고민하고 있던 가정들에서 큰 관심을 보였어요. 일부 지역에서는 한국식 대가족 문화를 벤치마킹한 공동체 주택 프로젝트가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는 제게 정식으로 연구 제안을 해왔어요. 한국의 가족 문화를 의료 시스템에 접목시킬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보자는 거였죠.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도 비슷한 제안을 했고 유럽의 여러 대학들도 공동 연구를 원한다고 연락해왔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앤더슨 감독의 개인적인 변화였어요. 한국 취재를 마친 후 그는 미국으로 돌아가서 흩어져 살던 가족들을 다시 모으기 시작했대요. 아버지의 알츠하이머 돌봄도 요양원이 아닌 가족들이 직접 돌보는 방식으로 바꿨고요. 씨엔엔 다큐멘터리를 통해 한국의 가족 문화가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 연구자들이 급증했습니다.
이제 한국의 가족 문화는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미래 사회의 모델로 주목받고 있어요. 이런 변화를 지켜보면서 저는 한국 문화의 위대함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작년 십이월 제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정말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거든요. 연봉 삼억 원에 연구비 오십억 원을 지원해 줄 테니 미국으로 돌아와서 한국 가족 문화 연구를 계속하라는 거였어요. 세계 최고의 연구 환경에서 제 전문 분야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동시에 부모님께서는 매일같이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이제 그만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오라고 하시면서 심지어 결혼 상대까지 소개해주겠다고 하셨거든요. 형과 여동생도 저를 설득하려고 직접 한국까지 날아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단 일 초도 망설이지 않았어요. 모든 제안을 정중히 거절하고 한국 국적 취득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제가 미쳤다고 했어요. 세계 최고의 기회를 버리고 왜 한국에 남으려고 하느냐면서요. 하지만 저에게는 한국을 떠날 수 없는 절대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순덕 할머니 때문이었어요. 작년 가을 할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지셨거든요. 병원에서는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할머니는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육 점 이오 때 모든 가족을 잃고 혼자 남았을 때 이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전쟁고아들을 하나둘씩 거두면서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바라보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할머니는 제가 이 가족의 마지막 자식이라고 하셨습니다. 칠십 년 동안 스물세 명의 자식을 키우셨는데 저를 마지막으로 이제는 더 이상 새로운 가족을 받아들일 힘이 없다고 하시면서요. 그러니까 제가 떠나면 할머니의 모성이 완전히 끝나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단순히 연구자로서 이 가족을 만난 게 아니라는 걸요. 할머니에게 저는 진짜 막내딸이었고 저에게 할머니는 진짜 어머니였던 거예요. 혈연관계는 없지만 마음으로는 친엄마보다 더 가까운 분이셨던 거죠. 할머니 수술날 저는 병원 복도에서 밤새 기도했어요. 미국에서는 종교가 없었는데 그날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할머니가 건강해지시면 평생 곁에서 모시겠다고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드렸어요. 다행히 수술은 성공했고 할머니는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런데 회복하시는 동안 할머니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들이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자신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르는데 떠나기 전에 저 같은 진짜 가족을 곁에서 보는 게 소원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학문적 성취나 경제적 성공이 아니라 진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걸요. 할머니께서 저에게 주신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제는 제가 돌려드려야 할 때라고 생각했어요. 미국 가족들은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어요. 특히 어머니께서는 제가 한국의 할머니 때문에 친엄마를 버리는 거냐며 서운해하셨거든요. 하지만 김순덕 할머니를 직접 만나뵌 후에는 완전히 마음이 바뀌셨어요. 어머니는 할머니를 만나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신은 에밀리를 낳아준 엄마지만 김순덕 할머니는 에밀리를 다시 태어나게 해준 엄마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에밀리에게는 두 명의 엄마가 있는 거고 그 두 엄마가 모두 에밀리의 행복을 바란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저는 한국 국적 취득을 위한 모든 절차를 마쳤습니다. 면접에서 왜 한국 국적을 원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이렇게 답변했어요. 한국이 저에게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진짜 고향이 되었고 한국 사람들이 저에게 진짜 가족이 되었기 때문이라고요. 하버드의 제안을 거절할 때도 후회하지 않았어요. 돈이나 명예보다 소중한 건 사랑이고 가족이라는 걸 한국에서 배웠거든요. 할머니와 함께 보내는 하루하루가 세계 최고의 연구실에서 보내는 시간보다 훨씬 더 값지다고 생각해요. 요즘 할머니는 제게 한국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김에밀리가 아니라 김사랑이라고 하시면서 사랑으로 맺어진 가족이니까 사랑이라는 이름이 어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저는 에밀리 존슨이 아니라 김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할머니를 모시고 제주도 여행을 가는 거예요. 할머니께서 젊었을 때 신혼여행으로 가고 싶어 했지만 전쟁 때문에 가지 못했던 곳이거든요. 이제 칠십 년이 지나서 막내딸과 함께 그 꿈을 이루시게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한국이 제 진짜 고향이고 한국 사람이 되는 게 제 운명이었다고요. 삼 년 전 연구 때문에 온 한국에서 저는 학문보다 더 소중한 걸 배웠어요. 바로 진짜 가족의 의미를요. 오늘의 이야기는 실제 국제 학술지에 실린 연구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의 복잡해 보이는 가족 구조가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시스템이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혈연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 개인을 넘어선 공동체 정신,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한국인들이 가진 특별한 문화적 자산인 거죠. 에밀리 박사처럼 외국에서 온 많은 연구자들이 한국의 가족 문화를 보고 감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정, 배려, 끈끈한 가족애가 사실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보물이었던 거예요. 요즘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전통적인 대가족 문화가 사라져간다고 걱정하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형태는 바뀔 수 있어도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흐르는 가족, 사랑과 공동체 정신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믿어요. 혹시 여러분 가족에도 특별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따뜻한 우리 가족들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을 놀라게 할 특별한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